어머니가 있었는데 아들 둘이 있었습니다. 아들 둘이 있었는데 한 아들은 밀가루 장사를 하고 한 아들은 우산 장사를 했습니다. 옆집 아줌마가 이 어머니를 보니까 매일마다 오늘은 비가 오겠네 한숨 쉬고, 또 비가 안 오는 날에는 또 오늘 비가 안 오겠네 또 한숨을 쉬는 거예요. 매일마다 비가 와도 비가 온다고 한숨 쉬고, 비가 안 오면 안 온다고 한숨 쉬고. 그래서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비 오는 날에는 밀가루 장사하는 아들이 걱정이 되어서 어떻게 밀가루를 팔아야 뭐 예사를 하겠는데, 또 비가 안 오는 날에는 우산 파는 아들이 걱정돼가지고 우산이라도 팔아야 뭐 입사를 하겠는데, 그래서 매일마다 그렇게 근심 걱정했다라고 합니다. 근심 걱정도 팔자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람이 하루 종일 살아가면서 근심하면서 살아가는 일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거의 95%가 이루어지지 않는 일이고, 5% 중에서도 실제로 일어나지만은 내게 해가 되거나 그런 일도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살면서 대부분 다 쓸데없는 근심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심이라는 말의 뜻이 무엇이냐? 해결되지 않는 일 때문에 속을 태우거나 우울한다, 근심한다는 말입니다. 해결되지 않는 일 때문에 속을 태우거나 우울해 있다, 그걸 보고 근심이라고 하더라. 걱정은 무슨 말이냐? 걱정은 순수 우리말이고 근심은 한자 말입니다. 같은 뜻입니다. 그래서 근심 걱정 팔자다, 이런 얘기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루 일과를 시작하면서 어떤 근심과 어떤 걱정이 있습니까? 뭐가 잘 안 돼서 우울해하고 있고, 뭐가 잘 안 돼서 또 속 태우고 있습니까? 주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근심 걱정이 다 사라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본문의 1절에서 4절 같이 쭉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 때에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얻을까 염려하며 또 너희 모두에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을 확신함이로라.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쓰노니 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근심은 곧 관심입니다. 근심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관심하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15장을 보게 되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부르시고 기름을 부어서 그를 사용하셨는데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 같았는데 나중에는 점점 점점 곁길로 갑니다. 점점 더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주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믿음이 좋아야 되는데, 믿으면 믿을수록 더 순종이 잘 돼야 되는데, 이런 믿음을 믿을수록 더 목이 뻣뻣해지고 이마가 굳어지고 더 마음이 단단해지는 거예요. 심지어 얼굴까지 뻔뻔스러워지는 거예요. 사무엘이 직접 나와서 지적해도 아니다라고 부인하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겠다고 사무엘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 사무엘이 와, 잘됐습니다 주님. 저놈이 내가 말해도 안 듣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근심해가지고 온 밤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사무엘은 그렇게 거듭거듭 불순종하는 사울임에도 불구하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잘 되기를 바랐던 거예요. 그게 바로 관심이었습니다. 그런 관심이 그가 잘못되어 가고 있을 때에 근심을 낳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근심은 바로 주님이 주신 마음입니다. 한 영혼의 생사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는 그 영혼이 잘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잘못된 길을 갈 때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이런 근심들은 그야말로 자신이 살고 영혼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는 제대로 된 근심이고 하나님 주신 근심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근심을 하는 자들을 기뻐하시고 이렇게 근심하는 자들을 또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쓸데없는 근심, 괜히 쓸데없는 근심은 영혼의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뿐입니다. 쓸데없는 근심은 그냥 사람의 정신력을 소비하는 것뿐입니다. 아무런 효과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정말 참된 근심이야말로 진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자신을 세워가는 것입니다. 로마서를 보게 되면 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사도 바울은 평생 주의 일을 하면서 평생 떠나가지 않는 근심이 있었습니다. 그게 무슨 근심이냐? 바로 이스라엘을 위한, 자기의 골육의 형제를 위한 근심입니다. 왜냐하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 눈으로 보는, 눈에 나타나는 현상을 보니까 점점 점점 더 완악해 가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래도 한 번 베드로 사도가 설교하면 한 번에 3,000명씩, 나중에 5,000명씩 이렇게 유대인들이 막 밀물이 밀려오듯이 구름대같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더니 후에 보니까 이 핍박하고 교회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그리고 점점 또 악해지는 거예요. 점점 악해지는 거예요. 평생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목표를 삼고 평생 뒤쫓아다니는 사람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정도로 복음을 향하여 그들의 마음은 돌 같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 민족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 자기 민족들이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에 대한 그 근심과 걱정이 떠나갈 날이 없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이방인의 주께로 돌아오는 기쁨을 또 얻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스라엘이라는 탈을 썼다고 다 이스라엘이 아니다. 그 사람들이 자기 말로는 할례를 받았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혈통을 가진 자라고 해도 아니다. 하나님의 자녀 아니다. 진짜 하나님의 자녀는 영적으로 하나님의 자녀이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지, 혈통이 아브라함 혈통이라고 그게 다 하나님 자녀 아니다. 깨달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그 가운데서도 구원받은 사람이 있다. 아합 때에도 7,000명이나 남겨두었는데 혈통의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진짜 구원받은 사람들이 아직 남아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를 위로하십니다.
이렇게 우리가 보게 되면 결국은 사랑이 근심을 낳게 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진정한 그 영혼을 향한 연민과 근심과 걱정이 기도로 하나님 앞에 바뀌어질 때에 그 근심이 오히려 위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어서 본문의 5절에서 8절 읽습니다. 시작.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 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 어느 정도라 하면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실제로 내가 사랑하고자 하는데, 내가 선을 베풀고자 하는데 상대방은 점점 멀리 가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오히려 내 마음에 대못을 받고 상처를 주고 힘들게 하는 영혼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내가 잘 대해주려고 하는데 나에게 피해를 줘? 예. 네 마음대로 해라. 뭐 이렇게 악감을 가질 수도 있지만은 성경에서는 용서하라고 합니다. 용서는 뭐냐? 용서가 곧 사랑의 실천입니다. 용서가 없는 사랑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입니까? 네. 그러니까 차라리 용서하라. 그 사람들은 너희들로부터 벌 받아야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소수의 이 악당과 같은 존재들 때문에 전체 공동체가 물들어가고 있고 전체 공동체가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수의 악당과 같은 존재들이 오히려 제거를 당해야 되거나 모든 사람들이 몰매를 맞아야 될 정도로 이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피해도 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만 범죄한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옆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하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는 건 당연한 건데 너희들로부터도 벌을 받아야 마땅하다라는 겁니다. 예. 사람들로부터도 뭐 몰매를 맞아도 시원치 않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차라리 그런 사람들을 용서하라고 합니다. 용서하는 것은 또다시 한번 그에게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사랑의 권면이 범죄한 형제를 돌아오게 합니다. 그러므로 그 영혼을 용서하고 그 영혼의 죄과를 나에게 저지른 잘못을 내가 더 이상 따지지 않겠노라고 내가 마음으로 그런 결정을 할 때에 이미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에서 꿈틀거리고 있고 싹 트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바라는 것, 아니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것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남을 사랑한다는 것은 물론 남을 위한 것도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데에 다른 사람의 사랑하는 것이 그게 참된 유익인 거예요.
아멘.
성경을 보게 되면 너희가 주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았으니까 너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200달란트, 10,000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가 있지 않던가요? 그렇게 많이 용서받았으니까 200달란트, 200데나리온을 빚진 자를 용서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성경에서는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죄와 허물을 용서받은지 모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네. 용서 안 받은 것처럼 그렇게 가만히 있어요. 얼마나 많은, 나만 용서받았나? 얼마나 많은 죄와 허물이 용서받은 줄 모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보다 앞선 선배들도 우리의 잘못과 죄과 그들의 마음에 상처 준 것을 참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안 보이던가요? 그게 안 보이던가요? 여러분들 허물과 죄와 여러분들 실수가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상처를 줬는데 그 상처를 받으면서도 여러분을 참고 있는 모습 느껴지지 않던가요? 그러니까 누가 허물이 있어도 누가 여러분에게 상처를 줘도 참아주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받은 자로부터 순종을 하라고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은혜를 받았으니까 다른 사람을 그렇게 대하라고 하는 거예요. 마치 온 세상이 다 내게 빚진 자처럼, 빚진 자인 마냥, 예, 그런 마음은 털끝만큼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9절에서 11절 시작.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다. 미워하게 하는 것은, 용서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사탄에게 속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의 계책에, 그의 모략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고 하십니다. 할렐루야. 마태복음 6장 보게 되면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리로다. 용서 받는 자가 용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얼마나 많이 용서를 받고 살아가고 있는지 깊이 생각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서를 보게 되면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사랑 가운데서 용납하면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됩니다. 부부도 마찬가지고 형제 사이도 마찬가지고 교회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용서가 없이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용서하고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용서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근심하게 한 이 사람들을 용서하기로 했다, 이렇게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 또 너희도 그들을 용서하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관심이 있으면 근심하게 됩니다. 근데 그 근심이 하나님이 다루심으로 오히려 점점 더 깊은 사랑을 할 수 있는 그런 근심으로 그것이 변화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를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에 이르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여러분, 매일마다 살아가면서 영혼을 갉아먹고 정신력을 허비하는 근심을 다 버리십시오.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고 그냥 털어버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근심하고 한 영혼의 생사를 놓고 근심함으로써 여러분의 근심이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후서를 보면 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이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사도 바울은 모든 교회를 위하여 매일마다 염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냥 입에 발린 말이 아닙니다. 평생 자신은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파했고 한 영혼 한 영혼에게 복음을 전파하면서 그들을 세웠습니다. 그러나 자신은 나이는 점점 먹어가고 이제는 더 이상 그들에게 가서 돌볼 수 있는 기회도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서신을 써가지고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얼마나 가서 도와주고 싶겠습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해주고 싶고, 그러니까 다른 방법 없습니다. 그들을 위해서 근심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위로를 받고, 그렇게. 그래서 그 교회들이 무너지는 것 같지만은, 많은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있지만은 결국은 교회들은 계속 튼튼히 세워가고 영혼 구원의 역사는 계속 이루어져 갔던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보게 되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때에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예. 하나님은 주의 뜻대로 근심하는 자들을 위로하십니다. 오늘도 이 위로하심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 하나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